근데 그 만약에 소미 양 처음 만약에 뭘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뭐 어떤 말을 해주고 싶어요?
와 있는 거 아니야?
와 있을 수도 있어. 와 있을 수도 있어.
진짜 불러봐.
불러봐.
갑자기 TV는 진짜 TV는 사랑 식구처럼 나오는 거야.
빠바
대박이겠다. 소미야. 아, 진짜 한번 불러봐.
빠바바.
소미야.
오! 와, 대박! 오! 와, 대박! 와, 대박! 오! 와, 대박! 와, 대박!
소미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리가 작다.
저희 그 문제적 남자 녹화 중이에요.
네, 진짜 좋아해요, 문제적 남자.
아, 잘 보고 있어요?
네, 진짜 좋아해요.
그 누구 제일 좋아해요, 여기 멤버 중에?
아, 전현무 선배님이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석이도 있고요. 아, 여기 저기 전소미 양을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대단히 똑똑한 분이거든요.
어, 네.
한번 인사 좀 나누시겠어요?
네네네.
얼굴 어떻게 근데 진짜. 수능 만점.
아, 수능 만점자요?
본인 소개를.
어, 수능 만점.
수능 만점자.
아, 저 알아요.
오, 안 돼.
알아요? 아, 이름도 알아요 혹시?
네.
이씨야, 이씨.
오, 오, 맞아.
영랭.
오, 이름 알아.
대박. 오, 맞아.
오, 이름 알아.
대박.
이름 알아. 이름 알아. 떴어, 떴어. 대박. 자, 한번 바꿔줄게요.
네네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공동구매 하시고 막 그러셨죠?
오. 와. 다 하네.
아, 제가 또 찾아봤다니까요.
이야.
아, 말을 하라고.
아, 됐어. 시간 초과. 시간 초과. 시간 초과.
여기 소미야.
시간 초과.
2017년도 수학능력 시험에서
네.
진짜 빵 터진다.
하나도 안 틀린 학생이에요. 전국에서 3명 중에 1명이고요.
대단하다.
응.
네가 더 대단해. 네가 더 대단해.
제가 정말 근데 되게 제가 영광이었어요.
아, 정말 못 살겠다. 뭘 말을 반대로 길게 좀 해봐요, 소미한테.
아, 얘 진짜 웃긴 것 같아. 어떻게
수험생활 동안 힘줘서 너무 고맙고 I.O.I 끝나도 JYP에서 꼭 성공해서 멋진 가수가 되길 바랄게.
마지막으로 진짜 하고 싶은 말 없어? 우리 저 소미한테 뭐 부탁하고 싶거나 당부하고 싶거나 응원해야 되니까 계속.
일단 주위에 남자 연예인 좀 조심하고.
소미 얼굴 봐. 놀랬어.
그리고
아빠.
영래 오빠한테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 네. 아, 영래 오빠 제가 기사를 통해서 만나 뵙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 때문에 이렇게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좋았고, 저도 영래 오빠 말처럼 JYP 가서도 열심히 하고, 어디 가서나 잘 하고, 남자 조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고마워요, 소미야.
고마워요, 씨.
고마워.
감사합니다.
고마워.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 얘 이쁘긴 이쁘다, 소미가.
진짜 이뻐.
소미가 진짜 이쁘구나.
마음도 이쁘네. 아우, 뭐.
넋이 나갔는데.
넋이 나가 있네, 지금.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즐거움의 시작. tvN.